자, 안녕하세요. 에버그린 미디어 스태프 박정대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또 안성에 위치한 금강지에 이어서 고삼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조금 늦게 일어나는 바람에 아침 피딩 시간은 날려버리고 지금 해가 뜬 상황이에요. 아, 이제 비가 그치고 해가 뜨니까 굉장히 더운 상태입니다. 지금 딱 아침에 딱 topwater를 생각을 하고 왔는데 어 이제 시간이 너무 갔기 때문에 어 다른 채비로 어 배스를 만날 수 있게 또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지금 상황이 어, top 치는 모습은 보이지 않지만 베이트 피시가 굉장히 많이 부글부글 끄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일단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top을 어, 생각을 하고 왔지만 너무 늦게 나오는 바람에 일단은 topwater는 좀 나중에 하고 일단 jerkbait 어, 페이스 팔십칠로 먼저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딱 느낌이 뭐냐면 아침 피딩은 끝났지만 그래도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베이트 피시들도 막 수면에서 조금 조그만한 어, 배스들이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느낌은 어, 딱 베이트 피시들 사이즈 jerkbait로 먼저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분명히 느낌은 jerkbait에 나올 것 같은데 오랜만에 고삼지 배스 한번 만나보자. 그렇지. 이야. 으쌰. 역시 jerkbait로 한 마리 반응을 해주네요. 우와. 으쌰. 우차. 자, 역시 제가 생각한 대로 어, 페이스 팔십칠로 한 마리가 반응해주네요. 야, 첫 번째 배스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자, 고삼지에서 만나는 첫 번째 배스네요. 나이스. 자, 지금 커버 근처 쪽에서 어, minnow를 던지니까 반응을 해줬습니다. 아까는 조금 베이트 피시들이 어, 여기 물골 라인 쪽에서 어, 움직임이 있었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배스들이 연안에 좀 붙었는지 고삼지 배스들은 한 마리 가지고 단정을 지을 수 없어서 일단 연안 쪽으로 어, 계속 minnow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고삼지 배스들이 정말 까탈스러운 배스들이에요. <laughs> 운 좋게 한 마리 얻어 걸린 듯한 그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일단 jerkbait로 이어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첫 번째 배스가 사이즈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자, 지금 어디서 새로, 새물이 나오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아마 이 커버 근처 어딘 것 같은데 여기서는 커버 네꼬리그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깊숙하게 왔어요. 역시 커버네꼬 리그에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지. 사이즈 괜찮니? 아이고 작다. <laughs> 자, 역시 지금 상황이 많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커버네꼬 리그를 썼더니 아기자기한 배스가 바로 반응해줍니다. 나이스. <laughs> 물었다. 그렇지. 우와. 이야. 으쌰. 역시 커버네꼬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으쌰. <laughs> 자, 커버네꼬로 어, 똑같이 수몰나무 쪽을 어, 공략을 해주니까 작은 배스가 한 마리 반응해줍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아주 귀하디 귀한 어, 고삼지 배스네요. 야, 좋습니다. 나이스. <laughs> 자, 지금 한낮에 이제 해가 뜨기 시작하니까 배스들이 이제 커버 쪽으로 많이 몰려 있는 것 같아요. 뭐 고삼지는 다들 아시다시피 저보다 잘 아시는 분들도 많, 많이 알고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 지금 저는 트윈테일링거 어, 커버네꼬 리그로 지금 커버 쪽을 계속 공략하러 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여기 좀 작은 배스가 마르는 도중에 피딩을 했네요. 진짜 이제 더울 일만 남았다. 와, 그렇지. 야, 역시 한 마리 버징에 나와주네요. 우와, 샤, 일로와. 샤, 야, 아주 격하게 물어줬다. <laughs> 샤. 자, 여기 지금 상류를 다리 쪽으로 오다가 지금 보니까 육초지대가 잠긴 곳이 있어서 역시나 버징을 해줬더니 한 마리가 더 나와줍니다. 어, 오늘 채비를 여러 가지를 진짜 잘 챙기길 잘했어요. 이번에는 어, 섀도우웜으로 한 마리 더 합니다. 나이스! <laughs> 지금 여기 육초지대가 이쁘게 잠겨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버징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배스들 많아 보입니다. 여기에 여기에 전형적인 오름수위 딱 패턴에 딱 그런 느낌인데 고삼이다 보니까 쉽지가 않았는데 지금 뭔가 여기는 좋아 보입니다.
육초지대가 완연하게 잠긴 곳. 그렇지. 역시 한 마리 또 놔주네요. 우와. 버징에 생각보다 반응을 잘 해줍니다. <laughs> 우차. 으쌰. 야, 지금 오름수위 찬스 제대로 만난 것 같네요. 야, 좋습니다. 한 마리 더 합니다. 지금 여기 지금 상류 쪽이 난리 났거든요. 지금 더 빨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좋다. <laughs> 지금 또 한 마리 배스가 반응해 줬어요. 여기가 제대로 된 스팟인 것 같아요. 와, 또 피딩. 많다, 많다. 아이고, 아이고, 걸렸다. 부지런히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말을 좀 하면서 낚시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말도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지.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와, 플라잉 어택. <laughs> 너무 나와. 어차. 자, 고만고만한 사이즈인데 계속 계속 나와줍니다. 야, 이게 오름수위 찬스지. 좋습니다. 나이스. <laughs> 물었다. 그렇지. 우씨. 와, 이리 와라. 그렇지. 우후. 오, 끝에 살짝 걸렸다. 으차. 야, 오늘 사이즈 잡은 것 중에 사이즈가 제일 괜찮네. 자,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지금 뭐 버징에 연달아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게 오름수위 찬스지. <laughs> 야, 좋습니다. 나이스. 지금 여기서 그냥 천천히 버징 긁고기만 하면 바로바로 지금 때려주고 있습니다. 버징은 진짜 간단한 운용 방법이기 때문에 그냥 섀도우 던져놓고 그냥 긁으시면 돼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반응을 해줍니다. 아주 재밌어요. 더운데 시원하게 나와줍니다. 지금 요 구간만 계속 돌고 돌아도 마리수는 금방 채울 것 같습니다. 으쌰.
물었니? 그렇지. 와, 역시 또 한 마리 버징에 반응해줍니다. 조. 자, 고만고만한 녀석이 어, 계속 계속 top을 시원하게 반응해주고 있습니다. 나이스! <laughs> 네, 웜 가져갔네 이 친구. 좋습니다. 자, 지금 배스들이 어, 이쪽에서 유난히 확실히 잘 물어주고 있네요. 지금 뭐 말할 시간도 없이 계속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터져버렸다. 우와, 라인이 갔어요. 이야, 씨. 합사가 얇은 라인이라서 그런지 갔네요. 빨리 재정비를 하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터져버렸다. 그렇지. 계속 나와줘요. 자, 자, 말할 필요 없습니다. 더 나와줍니다. <laughs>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이 무슨 핀 스팟인 것 같아. 이쪽에서 유난히 더 바이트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빠지었음에도 불구하고도 이쪽에 베이트 피시들이 지나다니는 그런 길목인 것 같아요. 후, 확실히 고기는 잘 나와줍니다. 큰 친구들이 조금 반응이 없어서 좀 아쉽지, 그래도 이 더위에 줄곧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또 그렇지. 와, 또 미스. 이렇게 아주 격, 격하게 애들이 반응해주고 있어요. <laughs> 오, 그래, 아우, 빠졌다. 이야, 그렇지. 와, 또 한 마리. 무한 리필. <laughs> 샤, 나이스. 자, 무한 리필입니다. 배스 무한 리필. <laughs> 좋습니다. 나이스. 자, 오늘은 낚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 여기 고삼지에서 어, 보팅을 정말 오랜만에 낚시를 진행을 해봤거든요. 운 좋게 어, 눈맛, 손맛, 귀맛까지 느낄 수 있는 어, 버징으로 어, 짧은 시간 동안 어, 굉장히 많은 배스를 만날 수 있어서 어, 정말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사용한 주로 사용한 로드는 어, 에버그린의 워가젤이란 로드인데 어, bait finesse도 되고 어, 버징도 어, 보팅에서 무리 없이 어, 꺼낼 수 있었습니다. 어, 굉장히 이 로드 어, 굉장히 오묘해요. 쫄깃쫄깃하고 힘새도 좋고, 특히 이제 고기 걸었을 때 아주 쫄깃쫄깃하고 어, 재밌었습니다. 아슬아슬한데 다 꺼내는 느낌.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더 큰 배스와 어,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